그래서 얼마 들었나요? 오늘자 기준으로 가격을 좀 정리를 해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나 거래소가 통합이 되면 저렴해질 수 있겠죠. 바바룽이 어떤 서버예요? 시골 서버죠. 돈이 있어도 재료를 못 사요. 매물이 없어. 어, 내가 지금 있는 거 없는 거 영혼까지 다 끌어모아가지고 남편 거, 동생 거, 옆집 형님 거 끌어모아가지고 엔씨에서 저의 이 지존 활을 못 만들게 막는다면 저는 그 부서진 활의 조각들을 가지고 오늘 경기도 성남시를 지나가면서 째려보고 갈 거예요. 아시겠어요? 째려보고 갈 거니까 성공시키라고. 제작을 성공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해왔어요. 그 방법이 뭐냐면 세 가지 정도가 됩니다. 그 세 가지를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서 해보도록 할게요. 도망자 마을 앞에 이렇게 생긴 석상이 있어요. 보이시나요? 기도. 자, 무릎을 아끼시면 안 돼요. 한 번만 띄워주세요. 엔씨님 한 번만 <laughs> 띄워주세요. 제발. 무릎이 달 때까지 일단 비세요. 자, 제발 제발. 제 기도가 이제 들렸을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성공했을 때 마음을 담아 춤을 춥니다. 아, 나 너무 지금 신나. 신나. <laughs> 이미 나는 성공을 했어. 이미 나는 빛나는 무기를 띄웠어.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어. 마지막 준비. 이것도 꼭 해주셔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그 제물을 좀 받쳐주세요. 제물. 이 친구로 이제 제물 한번 받쳐볼게요. 다 성공했습니다. 느낌이 아주 좋죠? 바로 들어갑니다. 제발 제가 이 부서진 조각을 가지고 경기도 성남시를 찾아가지 않게 해주세요. 제발. 하나, 둘, 셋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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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안 되냐고요! 어, 제발, 아니야, 제발 왜 그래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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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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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 아, 일단 성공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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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아, 제발, 제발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빛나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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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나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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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! 아, 너무 좋아.